조그만 얼굴, 긴 다리, 모델 뺨치는 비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람이 맞나 싶어 몇 번이나 확인했습니다. <laughs> 제일 먼저 눈부터 보면 일단 쌍꺼풀은 인아웃과 세미아웃 라인 같은데 쌍꺼풀 라인이 다소 높고 화려해 보여요. 눈뜬 힘이 좋고 크기 또한 상하 좌우 상당히 큽니다. 눈꼬리도 올라가거나 처짐 없이 적당한 라인을 형성하고 있고 또렷한 애교살이 귀여운 이미지를 한층 부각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코는 기본적으로 높은 콧대지만 살짝 매부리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고 전체적인 형태는 날렵함보단 동글동글해서 귀여움과 자연스러운 느낌을 만듭니다. 다음으로 입을 보면 도톰한 두께와 선명한 입술 라인, 다소 올라간 입꼬리로 밝은 인상을 줍니다. 원영님의 얼굴을 3등분을 해보면 각각 비율이 1대 1대 0.8 이렇게 황금 비율이에요. 하안면부가 다소 짧은데 이 부분이 애교살과 더불어서 동안의 가장 큰 포인트를 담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